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 대 여자이고요. 흔히들 말하는 캣맘입니다. 제가 캣맘이 된 계기가 있는데요. 한창 추운 겨울에 저희 집 앞에 우두커니 서서 떨고 있던 말라깽이 고양이에게 사료를 준 적이 있습니다. 몇 주 정도 계속 사료를 주니 건강을 되찾는 모습을 보게 되었고 그 뿌듯함에 캣맘이 되기로 했답니다. 그렇게 꾸준히 두 달 정도 밥을 주니까 다른 길냥이들도 저희 집으로 오기 시작했고 수가 많아지니 소음도 많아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 집 주인에게 신고가 들어왔고 저는 더 이상 집 앞에 밥을 놔줄 수 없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집 근처 아파트에 고양이 밥을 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아파트는 단지도 넓어서 여러 군데에 사료를 놔줄 수도 있고 밝아서 아이들도 안전할 것 같았거든요. 그렇게 아파트에서 애기들 밥을 준 지 이 개월이 되었을 무렵 아파트 게시판에 고양이 밥을 주지 말라는 공문이 붙었습니다. 아니, 고양이들 밥을 안 주면 굶어 죽을 거 뻔한데 이게 말이 되는 소린가 해서 무시하고 밥을 줬습니다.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을 무렵 제가 밥을 주는 장소에 고양이가 한 마리 누워있길래 아, 밥 기다리는구나, 귀여운 녀석 하며 고양이를 쓰다듬었는데 고양이가 죽어 있었습니다. 저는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. 혹시 내가 준 사료가 잘못됐나? 어디 다친 곳이 있었나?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군요. 그때 뒤에서 네가 고양이들 밥 줬냐? 어떤 아저씨가 씩씩 화를 내며 저한테 외치고 있었습니다. 초면에 반말에 소리까지 치시길래 저도 기분이 나빠서 제가 줬는데 왜요? 아파트 공문 못 봤어? 고양이 밥 주지 말라고! 아니, 얘네 굶어 죽으면 아저씨가 책임질 거예요? 왜 주지 말라냐고요, 아저씨. 얘네가 여기서 밥 먹고 차에 들어가서 잔다고. 차가 따뜻하니까. 그게 뭐 잘못이냐고요. 그러면 본넷이랑 이런 데를 다 할킨다고 고양이들이. 응? 아니, 본넷 거기에 고양이들이 할켜봤자 얼마나 할킨다고요. 얘는 생명이잖아요. 너 한 번만 더 밥 줘봐. 쟤 하나로 안 끝나. 아, 아 아저씨가 얘 죽였어요? 미친, 아저씨 사이코패스 아니에요? 난 공문도 붙이고 몇 달 참아줬어. 네가 고양이 죽인 거야. 한 번만 더 주기만 해봐. 어떻게 되는지 보자고. 하고 아저씨는 사라졌고 저는 그 자리에서 엉엉 울었습니다. 무섭기도 했고 고양이 죽은 게 너무 미안해서요. 집에 돌아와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 아저씨가 한 행동들이 너무 소름 돋는 겁니다. 아저씨가 고양이 죽였다고 했는데 이런 거는 신고를 하면 법적 처벌을 할 수 있나요? 할 수 있다면 진짜 최대한 죗값을 묻게 하고 싶습니다. 아, 고양이 밥 주는 게 뭐가 그렇게 문제라고. 세상 사람들 참 이기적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